캄보디아에서 발견되는 거대한 사원 유적지는 어디일까요? 앙코르 와트. 나폴레옹이 몰락하게 된 결정적인 전투는 무엇인가요? 워털루 전투. 플라톤의 저서국가에서 이상적인 통치자는 누구인가요? 철인왕. 아테네에서 행정구역을 나누고 지역별로 운영한 제도는 무엇인가요? 행정구역. 아리스토텔레스가 존재를 설명한 두 가지 개념은 무엇인가요? 형상과 질료. 아테네의 대중재판소로 시민들이 재판관 역할을 한 기관은 무엇인가요? 헤일리아이아. 다리우스 일 세가 건설한 페르시아 제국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페르세폴리스. 율리우스 카이사르를 암살한 주요 인물 중 한 명은? 브루투스. 근대 분류학 기초를 세운 스웨덴 과학자의 이름은 누구인가요? 린네. 이집트 문명을 탄생시킨 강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나일강. 비잔티움 제국은 지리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이 제국은 어느 두 대륙 사이에 있었을까요? 유럽과 아시아. 아테네에서 해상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주요 항구는 어디인가요? 무역항. 디오게네스가 알렉산드로스 대왕에게 한 유명한 말은 무엇인가요? 햇빛을 가리지 말라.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비트루비우스 인간은 어떤 의미인가요? 인간의 비율 탐구. 로마 왕정시대의 왕들의 주요 역할은? 법 제정, 군사 지휘, 종교 위식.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이 즐겨 사용한 교통수단은 무엇인가요?
수레. 냉전시대에 소련이 동유럽 국가들과 체결한 군사동맹조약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르샤바 조약. 오늘날 시간과 각도의 기준으로서 바빌로니아가 사용한 숫자 체계는 무엇인가요? 육십진법. 아테네 민주정치의 전성기를 이끈 정치가는 누구인가요? 페리클레스. 르네상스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나요? 재탄생. 키루스 이 세의 정복 방식이 당시 다른 정복자들과 달랐던 점은 무엇인가요? 정복지의 문화 존중, 자치권 부여. 소크라테스가 대화와 논박을 통해 진리를 찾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문답법. 로마 왕정시대에 로마를 통치한 왕은 몇 명인가? 일곱 명. 근대 과학혁명을 촉진한 만유인력 법칙을 발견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아이작 뉴턴. 히브리인을 이집트에서 해방시키고 출애굽을 이끈 지도자는 누구인가요? 모세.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한 연도는 언제인가요? 천구백삼십구 년. 면죄부 판매를 비판하여 종교개혁을 촉발시킨 신학자는 누구인가요? 마르틴 루터. 로마 제국 초기, 황제들은 신성한 존재로 여겨졌고 사후 어떤 신으로 숭배되었는가? 디부스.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의 마지막 여왕으로 유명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클레오파트라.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사망한 후 그의 장군들이 벌인 후계 전쟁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디아도코이 전쟁. 아테네에서 공직자를 무작위로 선출하는 데 사용된 기구는 무엇인가요? 클레이로테리온. 미국 헌법 비준을 지지하며 발표된 논설집의 통칭은 무엇인가요?
페더럴리스트. 국공내전에서 승리하여 중화인민공화국을 수립한 정당은 무엇인가요? 중국 공산당. 냉전시대에 쿠바에서 일어난 사회주의 혁명의 지도자는 누구일까요? 피델 카스트로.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이집트를 정복한 후 건설한 유명한 도시는 어디인가요? 알렉산드리아. 기독교에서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후 부활한 날을 기념하는 축일은 무엇일까요? 부활절. 미케네 문명에서 건설된 성벽이 거대한 석재로 이루어진 이유는 무엇인가요? 외부 침략 방어 목적. 몽골 제국의 지배를 받았던 러시아 지역에서 몽골의 영향력을 벗어나 통일국가를 건설한 공국은 어디일까요? 모스크바 공국. 모든 존재가 목적을 지닌다고 설명하는 개념은 무엇인가요? 목적론, 텔로스. 아파르트헤이트라는 인종차별 정책을 폐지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대통령은 누구인가요? 넬슨 만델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소중한 피드백과 여러분의 역사 지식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역사 퀴즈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역사의 여정을 계속해 나가요.